청약 넣을 아파트 찾는다면 고덕 금성백조 예미지가 있습니다. 분양가가 지금도 합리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분양가 기준이라 시세 대비 저렴한 편이고 청약 통장만 있으면 참여할 수 있죠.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 예정 부지가 있어 아이들 학교 걱정 끝. 유치원, 어린이집도 근처에 계획되어 있어 학부모에게 딱 맞는 단지입니다. 공원과 산책로가 조성될 예정이라 가족 나들이와 가볍게 산책하기에 최적. 고덕신도시 특유의 체계적 도시 계획 덕분에 생활 편의가 뛰어납니다. 아이씨까지 차로 오 분, 에스알티 지제역도 십 분 거리라 서울 및 경기권 출퇴근도 수월해요. 자동차뿐 아니라 버스 노선도 잘 갖춰져 있어 대중교통 이용도 매우 편리합니다. 최근 무주택 실수요자들이 늘면서 경쟁률은 높지만 아직까지는 분양가 대비 당첨 확률이 충분히 높은 편입니다. 실거주 목적으로 청약 준비 중이라면 지금이 적기. 고덕 금성백조 예미지는 분양가, 교육, 교통, 환경, 청약, 경쟁률까지 실수요자에게 꼭 맞춘 최적의 아파트입니다. 내 집 마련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